W 어디야? 1, 3, 4, 5, 6, 7, 8, 9, 10. 오늘의 1분 리뷰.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You are, and now I know inside my heart that there is more. Yeah, if we're going into that, Josh, I might just look at you and go like this. So if I do that, feel free to just.
I think we might be the biggest prayer meeting right now in the Pacific Islands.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곳이 이 섬에서 제일 큰 기도 모임입니다.
Might not be, but we also might be. And so I think it'd be 6.
그래서 이사야서 6장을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Can you pop up the list of the islands with the populations?
그래서 우리가 이 인구가 나오는 이 지도를 같이 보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I want you to just ask the Holy Spirit, illuminate which one you want us to be gripped with for these next 20 minutes, Lord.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또 20분 남은 가운데 우리가 집중해서 기도해야 되는 땅이 어떤 것인지 알려주시옵소서.
여기 카페에서 직접 사오셨다. 와.
맛있군.
와.
근데 이거 거기야 우리 그렇게 거기.
텔레바. 응. 한국 분이 하는 데예요.
어디세요?
N32 W 어디야 나라가? 32. 국기 이름이 다 나와있네. Japan, 카자흐스탄, 러시아, South Korea, 터키, 우즈베키스탄.
뭐 적혀 있어요, 혹시?
저 N32인데 N 맞거든요? 근데 32를 어떻게 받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10 적혀 있어서 10시 방향이라서 인도가 보였거든요.
그래요? 그러면 N32가 뭐지?
1, 2, 3, 4, 5, 6, 7, 8, 9, 10, 1, 2.
백간사님께 먼저 보낼게.
아, 자꾸 이래가지고.
저 찾았어요.
아빠 물어보면 되잖아.
캄보디아예요.
캄보디아예요?
그러니까 이게 N 방향에서 저기서부터 32번째가 캄보디아예요.
그렇게 돼 있어요?
네. 찾았다. 캄보디아. 아니 근데 이것도 동전 넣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그냥 콘센트만 꽂으면 되나? 와, 아무튼 진짜 큰 발견이다.
그렇지.
이 laundry 고센터 여기 있네. 아. 이거는 그거
탕수육?
Shrimp 이렇게 붙어요. 프리미엄. For me, can I get this one? Yeah.
어,
와.
맛있죠? 진짜 연해. 근데 이거 먹어봐. 안 먹어봐.
이건 뭐예요?
탕수육. 진짜 맛있어.
음.
맛있고.
음.
야, 장사 잘 된다. 너무 맛있다.
오늘 진짜 배고팠어. 아, 내가 배고팠던 이유가 있었네. 나 점심 안 먹었다.
맞네.
아, 오늘 점심 진짜 역대급 심해. 근데 그 정도면 진짜 나가서 사 먹으란 얘기 아니야? 진짜? 그 학교에서도 어느 정도 그거 하는 것 같아.
이거 브로콜리 새거도 먹어요. 이게 야채가 필요하긴 해요, 야채가.
나 망하는데. 어.
근데 파프리카 안 먹어요?
응, 하나 먹어. 나 파프리카 좋아하는데.
오케이.
이거 안 마셔봤어. 먹을만해. 맛있어.
상큼하다.
어, 상큼한 맛. 오늘의 성공을. 뭐야? 내가 해줄게.
Happily ever after does exist. 오늘의 1분 리뷰. 오늘 기점으로 크레그 힐 강사님의 lecture가 끝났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관계와 또 사랑과 그 치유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나도 우리 삶에서 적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좋은 유익한 그 강의 시간이 되었고, 그리고 오늘 outreach 발표가 났습니다. 저는 제가 1순위로 쓴 캄보디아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outreach 팀원 분들과 제가 같이 만나서 교제도 하고, 아이 포함해서 13명입니다. 네. 그래서 보통은 다 10명 내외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인원이. 그래서 오늘 잘 outreach 팀도 발표됐고 강의도 마쳤고, 그래서 오늘 엄청 유익한 좋은 시간이었어요.